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제가 팔월 십구일에 정확히 사십삼 일 정도 남았네요. 사십삼 일 후에 제가 훈련소에 들어갑니다. 논산 훈련소에 들어가서 이제 정확히 이 년, 아니 일 년 십 개월? 그 정도 동안 못 보는 건 아니고 공익이니까 어? 영상 올리긴 할 건데, 만약에 수익 창출을 끄고 영상을 올린다는 걸 허락을 받으면 유튜브 영상을 올릴 거고 방송도 할 예정입니다. 수익 창출을 끄고. 네, 그래서 미리 작별 인사를 드립니다. 영상이 자주 올라가진 않을 거예요. 왜냐면 편집자들 이제 돈 안 받고 할 수는 없으니까 제가 직접 편집해서 올리긴 할 건데, 출근하고 퇴근하고 방송하고 유튜브 편집, 편집까지 하려면 아마 어... <laughs> 힘들긴 할 텐데 그래도 조금씩은 올릴게요. 잊혀지지 않기 위해서 영상을 꾸준히 올릴 겁니다. 그러니까 혹시 구독을 안 누르신 분이라면 사십삼 일 후에는 구독을 눌러주세요. 광고 없으니까. 응? 그럼 사십삼 일 동안 행복하자. 아디오스. 나 강림. 아, 됐다. 오케이. 고. 나 강림. 어. 코그모 십칠 승 이 패. 어, 코그모 밴당했어. 아! 아니, 코그모 이즈 밴하고 직스해버리면 뭐 해야 되냐? 아, 근데 이거 조금 힘들다. 딜 넣기 힘들죠. 힘든 조합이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플래시 써야겠는데? 아, 왜 이렇게 불리하기 시작하냐.
살겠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곰은 왜 죽었냐. 그러게. 아, 망했네, 이거.
누구는 칼을, 누구는 총을 쓰지.
사미라 진짜 오랜만에 하거든요?
그래. 내 마지막 명예는 날
아니, 데미지가 왜 이래? 직스? Q 한 방에 뭐 이백이 나가?
자기 손에
제발! 아, 못 잡은 것 같은데? 번개 이상하게 떨궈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러게 더 예쁘게 한다니까. 제국은 힘을, 난 스타일을 중시. 잘 맞는 파트너라니까.
아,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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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팀은 씹창났네 그냥 진짜.
난 눈 감고도 맞춘다고.
제압되었습니다.
오, 아, 대포노서스는 저거 보다가.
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다 죽었다 이거.
난 승리가 정복을 위해 달리는 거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진짜.
적에게 당했습니다.
이 새끼 저격인가?
스릴 만점인데?
코그모 밴하고? 아, 진짜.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이런
아군이 당했습니다.
난 사막을 이겨낸 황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런, 내가 방해하나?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그냥 힐 쓰고 사일러스 잡았어야 됐나? 플래시 아꼈으면 플래시 일로 넘어가서 잡았겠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그냥 직스에서 폭탄만 던져도 승패는 이미 정해져 있네. 팀에 에이피밖에 없, 상대 에이피밖에 없는데 제이스 일 에이디인데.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내 편을 먼지로 돌려보내주지. 어떤
트리플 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철갑공 쿨이라 잡을 수 있으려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아, 돈이 너무 많았다.
포탑이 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왜 게임을 안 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이 학살 중.
아니, 야, 이거를 이기라고 준 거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팀을? 와, 진짜 상대 한 명만 우리 팀이었어도 이겼겠다. 정글 칠 레벨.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아, 게임만 열심히 해라. 진짜 게임 끝난 거 아닌데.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니, 씨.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치감을 갈 수가 없는데? 그냥? 그냥 바로 인기 올려야겠는데, 이거 이길라면? 상대 에이피잖아, 다. 아, 근데 제이스가 잘 커가지고 의미가 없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얘 뭐하냐? 아니, 이거 어뷰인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진짜?
미녀와 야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 게임만 열심히 해라. 진짜 이겨줄게. 어, 어뷰라고요? 아, 진짜 어뷰라고요? 아, 근데 내가 평타한테 섞어서 궁 써서 펜타 했어야 되는데. 아, 사미라 오랜만이라 잘 안된다. 나 너무, 너무 못한다, 나도. 에, 아니, 아니, 볼리베어가 어뷰야. 노틸이 아니라. 볼리베어 어뷰 아니면 어뷰 아닌 거야. 노틸은 잘하고 있어.
난 승리가 아닌 정복을 위해 달리는 거야.
와, 끌었으면 게임 터졌는데, 진짜. 아니, 뭐 하는 거야?
억제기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마무리. 게임.
그라가스 빵게임. 원딜러인데? 상대 정글? 넌 정글러잖아. 아, 근데 이거 전성기 나였으면 캐리했을 거야. 이거 내가 전성기가 아니라 그래. 근데 탈색했는데 이거 머리 다 밀어야 된다며, 갈 때. 어, 진짜 어지럽네. 아동센터요. 아동센터 공익 하는 일. 한 명은 무척 편하다고 했으나 한 명은 굉장히 힘들었다고 한다. 센터 by 센터? 음. 아니, 그것만 하면 된다며. 제가요? 그걸요? 왜요? 못하는 척 하라고? 만약에 애 똥 닦아주라고 하면 똥 닦는 척 하면서 그 선생님한테 튀긴 것처럼 어? 응! 응! 하고 얼굴에 딱! 슥! 묻혀버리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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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칠십에 오십 킬로그램도 안 되는 저한테 혐오를 시키다니. 아니. 일자리가 곧 사라진다. 수고했다, 편집자. 저 백칠십사에